어느 대륙의 전쟁, 영화 삼백에 나올 법한 건강한 육체를 가진 남성. 크고 날카로운 창을 들고 괴성을 지르는 남성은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것에 한치의 망설임이 없었다. 왕명으로 전장에서 선발대로 치고 나가는 하위군대에 충성심 넘치던 장군. 금전과 사람을 떠나 나라 자체를 통째로 삼켜야 한다는 왕명이 있었다. 그 전쟁 그림자에 서 있는 왕은 장군의 정인을 사랑했고 전쟁에서 장군이 죽기를 바라며 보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장군은 왕을 배신하기 위해 적군들을 몰래 살려주었다. 그로 인해 왕명이 내려왔고 결국 아군에 의해 처형되었다. 장군이 죽음 직전 느꼈던 왕에 대한 배신감. 내 충성심에 대한 대가가 이런 것인가. 장군의 허망함과 억울함이 느껴졌다. 안녕하세요. 꼬마풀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전생 이야기 어떠셨나요? 내담자님의 가슴 차크라에 저장되어 있는 전생이었습니다. 살생의 과업으로 건장하던 전생과 상반되는 육신을 받게 되었으며 나라를 약탈한 까르마로 금전운의 영향을 받게 되었어요. 사망 시 느꼈던 감정은 금전에 대한 생각과 마음 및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데 이로 인해 금전과 관련하여 부정적인 패턴을 만들었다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건전한 금전 소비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게 되었으며 정당한 금액을 받음에도 불편한 마음이 일어나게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왕의 배신에 대한 원한은 현실에서 스승, 부모 누군가 내 위에 있는 상사의 인연복이 없는 것으로 연결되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궁금하시죠? 피드백은 일 대일 상담으로 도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상담 신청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꼬인 마음을 풀어보는 시간 꼬마풀이었습니다.